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법승의 가정법률사건 담당 변호사 이금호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가 또는 아버지 엄마가 돌아가시면 그분들에게 가지고 있던 재산을 물려받게 되는데요. 이렇게 물려받는 것을 상속이라고 합니다. 이 상속을 받으려고 하면 가장 먼저 할아버지 할머니 또는 아버지 어머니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있어야겠죠. 근데 대부분은 가까이 이분들하고 살고 있으면 그런 재산이 있는지 없는지를 이제 쉽게 파악을 할 수가 있는데, 가끔씩 이제 떨어져 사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상속을 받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그러한 상속 재산이 있는지 또는 어떤 채무가 있는지를 먼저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사실 상속은 가지고 있는 재산이 많이 있을 때는 물려받는 게 의미가 있을 수 있지만, 부채, 빚이 많이 있게 되면 이것은 물려받지 않는 게 좋기 때문에 사망하신 분이 가지고 있는 재산이 얼마인지 부채가 얼마인지를 먼저 파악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법률에는 한정승인이라는 것이 있는데, 사망하신 분, 즉 피상속인으로부터 물려받는 재산의 범위 내에서 제가 상속을 받아서 부채도 그만큼만 책임진다는 그런 내용이 한정승인입니다. 그래서 상속을 바로 받을 것인지 상속을 포기할 것인지 한정승인을 할 것인지 그것을 결정하시면 되고, 한정승인이나 상속 포기는 법원에 그런 걸 신청을 하셔야만 그런 법률 효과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 과정을 거쳐서 일단 내가 상속 재산을 받는 것으로 결정을 하셨으면 그 다음번에는 상속 재산에 대해서는 세금을 납부하셔야 되는데, 상속 재산은 통상적으로 5억 원 이하가 돼버리면 세금을 납부하지 않아도 되는데 5억 원 넘으면은 상속에 대해서는 세금을 납부해야 됩니다. 이 세금과 관련해서는 세무사한테 문의를 해서 정확하게 세금을 내셔야 되고, 상속받는 이 부동산에 대해서는 6개월 내에 또 등기를 해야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은 법률사무소에 한번 상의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